자, 안녕하세요. 바둑돌덩이입니다. 오늘도 제가 어마무시하게 재밌는 대국을 가져왔는데요. 우선 이 바둑은 벌써 17년 전입니다. 제가 사실 이 바둑을 선정한 이유는 제가 바둑 공부를 할 때 초등학생 때 바둑 공부를 했는데도 아직까지 기억이 나서 생각이 나서 아, 이거는 안 할 수가 없다. 이거는 안 하면은 우리 바둑 돌덩이 분들에게 내가 정말 죄송하다 싶어서 바둑을 가져왔는데요. 자, 우선 지금 백이 지금 방금 세모로 이은 장면입니다. 우선 제가 대국자를 지금 알려드릴 텐데요. 흑은 레전드 이세돌 구단이시고 백은 이제 끝내기의 신이죠. 끝내기의 신 박영훈 구단 사범님이십니다. 자, 무려 삼성화재배 결승 2국이었는데요. 1국은 이세돌 사원님의 승으로 하고 지금 이제 박영훈 사원님은 마지막 이제 딱 절벽까지 온 상황입니다. 자, 이제 여기서 지금 바둑은 현재 만만치 않은데요. 이세돌 사원님이 여기를 일단 찔러 갑니다. 자, 사실 이세돌 사원님이 여기를 찔러 가면은 아마 이거 좀 떨릴 거예요. 이거를 계속 막아가니 뭔가 이거 막히면은 일단 뭔가 아내가 좀 갇혀서니까 상대가 이세돌 사모님인데 이거 자신이 좀 있기는 좀 쉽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거 안 되겠다 했는데 여기서 기세 좋게, 아주 기세 좋게 박영훈 사모님 막아버리고 늘었는데 또 막아버립니다. 자, 그럼 이제 이세돌 사모님은 이제 못 참으시겠죠. 이제 막아가서 너 이거 괜찮냐? 이제 약간 물어보는 겁니다. 자, 근데 박영훈 구단 기다렸다는 듯이 여길 찝어주고 끊으니까 일단 잡아서 이거 움직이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뭐 이렇게 뭐 움직이시면은 저는 이거 막아가면 가도 살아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지금 바둑 손수 수담으로. 자, 근데 여기서 이세돌 사님은 누굽니까? 그냥 바둑을 그냥 흔들어가는 거에 있어서는 그냥 최고예요, 최고. 그냥 이렇게 가면은 이거 바둑이 좀 흑이 좀 집이 조금 부족한 장면이에요. 그리고 끝내기는 또 백이 박영훈 사모님이니까 이게 조금 이제 자신이 없으셨는지 잡으러 가십니다. 이제 이걸 해놓고 딱 넣을 때 이제 딱 밀어서 잡으러 갑니다. 자, 이때까지만 해도 사실 박영훈 사님도 조금 심장이 철렁하셨을 거예요. 설마 설마 했는데 이걸 잡으러 와? 이러면서. 자, 근데 사실 박영훈 사님도 가만히 있으셨던 건 아니십니다. 딱 여기를 갖다 붙이고 여길 두니까 끊어갑니다. 잡아야 되는데 여기를 키워가는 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이거를 그냥 두면 안 돼요. 이걸 그냥 두잖아요? 이걸 따내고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뭔가 이걸 포위를 해야 되는데, 이게 뭔가 포위를 해야 되는데, 이러면은 뭔가 흑이 살아가요. 자, 이렇게 막아가며 이어야 되는데 이건 뭐 잡을 수밖에 없겠죠? 그때 여기 막아가면은 흑이 깔끔하게 살아요. 자, 근데 흑이 사는 건 뭐다? 바로 바둑이 끝난다. 백이 다 잡히기 때문에 대마가. 그래서 이걸 또 키우는 게 진짜 기가 막힌 좋은 수인데요. 이게 맞고 일단 이 돌려침 일단 너무 기분이 좋겠죠? 이런 것도 그냥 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그냥 치면은 흑이 집이 생겨요. 옥집의 맥 먹여치기. 그러면 이제 흑이 따낼 수밖에 없겠죠. 그때 단수 치고 이어서 일단은 뭔가 대형 수상전이 되었어요. 엄청나게 지금 서로 걸려있죠? 일단 막아가고 백도 바로 타이트하게 한 수를 막아갔습니다. 자, 이때 먹여치는 거는 되게 수를 줄이는 좋은 수죠. 이렇게 진행이 되고 사실상 거의 이제 이때까지는 아마 수익기가 좀 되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찌르고 나서 계속 이런 것도 이제 하나 활용하는 게 좋죠. 더 메워갔는데, 자, 지금 뭔가 좀 눈치채셨나요? 백이 먼저 따는, 그러니까 백이 먼저 따이는 패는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서 이런 팻감을 만드는 이런 게 좋은 수죠. 자, 흑 입장에서 일단은 저쪽 갑니다. 왜냐면은 이걸 받을 수는 없어요. 이거 받으면은 둘 때 따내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은 이거는 뭐 흑이 잡아도 망했죠. 이건 잡아도 집니다. 그래서 흑은 받을 수밖에 없어요. 눈물을 머금고. 근데 여기 또 끊어가요. 흑도 이제 이런 거 잡아주면 안 됩니다. 이런 거 잡으면은 이제 이거 찌르고 바로 단수 치면은 이거 던져야 돼요. 그래서 흑이 이걸 늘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찌르고 따내고 여길 단수 쳐요. 이거 넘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하는데 여러분 이거 패입니다. 패. 그냥 어딜 둬도 이거 그냥 잡으면 백이 이겼어요. 그래서 이절사원이 아 어쩔 수 없다. 그래서 일단 대마를 잡았는데요. 여기서 딱 빠지니까 이게 또 기가 막히게 백이 또 좋아요. 흑이 막상 엄청나게 많은 돌을 잡았어요. 거의 17점을 잡았는데 이게 지금 뚫린 게 여러분 그 이상의 충분히 가치가 있겠죠. 그래서 이후 역시 이세돌 사님의 현대기가 나왔습니다. 여기를 늘어두고 호구 치는데 일단 이 사활은 살 수가 없어요. 이거는 아무리 살려고 해도 그냥 여기만 이어줘도 살 수가 없는 모양이죠. 그래서 여기를 갖다 붙입니다. 느니까 이제 박영훈 사장님 이제 부자 몸조심이에요. 제일 잘하는 그냥 끝내기만 남아있으니까 무리를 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역시 이세돌 구단 여기를 막아가서 아 이거 끊어달라, 끊으면은 나 이거 어떻게든 <laughs> 좀 뭐 좀 해달라, 이렇게 이런 뜻이에요. 근데 박영훈 사장님 그냥 일단 해놓고 단수까지 칩니다. 자, 막아가고 늘 때 여길 둬서, 이건 근데 이제 박영훈 사장님도 이제는 좀 못 참으신 거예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 세돌이 형, 이건 좀 아니다, 이제 약간 하신 거죠. 따내니까 늘어주고 호구 치니까 또 젖혀서, 사실상 이거는 지금 흑이 좀 안에서 갇혀서 살기 힘들겠죠. 끊었는데 단수 치고 이으니까 젖혀서 진행이 됩니다. 자, 늘고 먹으니까 또 여기를 한 칸 띄어요. 받아주고 젖혀됐는데 사실 이 수순은 일단 흑이 계속 발버둥을 치고 있긴 해요. 자, 근데 여기서 이 두 점 잡는 게 진짜 냉정한 수입니다. 흑이 백감이 이거 사실 먹어봤자, 이거 끊어서 먹어봤자 또 둬야 돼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거 갖다 붙여도 이거 잡아야 되는데 이거 다 잡히면은 어차피 흑이 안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잡는 수가 너무 좋았어요. 흑도 그냥 둘 수 없기 때문에 여기를 밀어갔는데 여기를 막아가서 흑이 수가 있느냐 이거죠. 끊어놓고 이제 흑은 패를 할 수밖에 없어요. 이 패를 할 수밖에 없는데 일단 이거는 받아야겠죠. 때리고, 자, 여기서 이제 이거까지 받아주고 때렸을 때 젖혀서 이거 받을 수 있냐 이렇게 한 거죠. 이제 결국 근데 이사님은 받으면은 팻감이 끝이 없겠죠. 그래서 이걸 결국 못 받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는데 결국 바꿔치기가 났어요. 바꿔치기가 났는데 여러분 보면 지금 보시면은 혹시 우리 민족의 약간 아픈 과거가 떠오르지 않습니까? 바로 이런 바둑이 솔직히 저는 있을까 싶어요. 너무 아름답게 남과 북이 집이 나뉘어졌어요. 흑은 북쪽, 북한처럼 집을 지었고 백은 남한이에요. 자, 근데 정말 다행인 건 우리 남한이 백이 더 집이 많아서 백승이라는 거. 역시 우리 정말 아픈 6.25 전쟁의 상처도 좀 알아볼 수 있는 <laughs> 유사한 대국이었는데요.
자, 제가 본 기보 중에 이렇게 이쁘게 남과 북이 나뉘어서 집을 만든 바둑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 기억상 이렇게 난타전인 바둑과 패가 나서 팻감으로 잡는 바둑은 없었던 것 같아요. 자, 오늘 바둑이 재미있으셨다면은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